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약굽이 돌고 돌아 사랑님을 보았을까. 새벽 안개 이슬 되어 아라리 내 정말 한올 한올 타는 가슴 어디에 둘까. 그리운 마음 사랑해졌네. 다 같이요. 안타까운 내미야 그놈의 몸을 실어 둥실둥실 띄워볼까. 저 바람은 내 몸을까. 먹물 같은 이 내 심장 사랑님을 아시려나. 약굽이 돌고 돌아 사랑님을 보았을까. 새벽 안개 이슬 되어 아라리 내 정말 한올 한올 타는 가슴 어디에 둘까. 그리운 마음 사랑해졌네. 안타까운 띄워볼까. 저 바람은 내 맘을까 먹물 같은 내 심정 사랑이 지금나. 자, 다같이 우리님은 아시려나, 우리님은 아시려나. <laughs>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아, 반갑습니다. 어, 인사 올리겠습니다. 끊임없이 도전하는 슈퍼우먼이죠. 네, 많은 분들이 뭐 애국자라고 말씀은 해주시지만 <laughs> 제가 좋아서 나왔으니까요. 뭐 애국자라고까지. <laughs> 그렇지만 저는 제일 대 미스트롯 선으로 활동하고 있는 가수 정미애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아, 날씨가 조금 선선하고 좀 괜찮다 싶은데 오늘 습하고 더워요. 그죠? 우리 어르신들 괜찮으세요? 그래도 즐겁죠? 하, 분위기가 진짜 축제에 온 것 같은 그런 분위기입니다. 우리 어르신들 지금 계속 부채질을 하고 계신데 <laughs> 어, 그래도 해가 어, 뜨지 않아가지고 그나마 좀 다행인 것 같습니다. 자, 어, 경주 르네상스 안강편부터 시작해서 지금 음, 산내 어, 그리고 또 어디였죠? 이렇게 쭉 지금 거쳐서 내남까지 왔습니다. 어, 제가 처음부터 끝까지 지금 함께하고 있는데 계속 정미애를 이렇게 불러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오늘 여기 계시는 경주시립 신라고치인의 단원 여러분들과 그리고 여기 우리 김현호 지휘자 선생님께 박수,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그리고 어, 이 경주 르네상스 이 공연을 어, 어, 기획해주신 관계자 여러분, 그리고 우리 경주 시장님, 시장님께도 큰 박수와 네, <laughs> 감사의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너무 감사드리고요. 아, 자, 두 번째 곡 불러 올리겠습니다. 두 번... <laughs> 이뻐요? 감사합니다. 두 번째 곡은 어, 우리 나훈아 선배님의 고장난 벽시계 불러 올리겠습니다. 여러분들 너무 유명한 곡이니까 다 같이 해주세요. 고장난 벽시계 갑니다! 감사합니다.
세월아 나는 어찌 돌아도 보지 않느냐. 나를 속인 사람보다 네가 더 야속하더라. 한두 번 사랑 때문에 울고 났더니 저만큼 가버린 세월 고장난 벽시계는 멈추었는데 저 세월은 고장없네. 좋다. 자, 청춘아 같이. 청춘아 나는 어찌 모른 척하고 있느냐. 나를 속인 사람보다 네가 더 무정하더라. 뜬 구름 쫓아가다 돌아봤더니 어느새 흘러간 청춘 고장난 벽시계는 멈추었는데 저 세월은 고장없네. 자, 고장난 벽시계는 고장난 벽시계는 멈추었는데 저 세월은 고장없네. 고맙습니다. <laughs> 에?
많이 예뻐졌다. 살도 많이 빼고 많이 예뻐졌다.
살도 많이 뺐어요?
뺐다.
그대로인데?
아니다, 아니다, 많이 예뻐졌다.
많이 이뻐졌어요? <laughs>
내 테레비, 내 테레비 본다. 아니다, 얼굴이 더 예쁘다, 테레비보다. 어,
싸우지 마시고요. 뭐 제가 이쁘든 말든 뭐, 뭔 상관이에요. <laughs> 에? 이 많이 이뻐요? <laughs> 감사합니다. 뭐 이쁘다 이쁘다 하니까 좋긴 좋네. 자, 예? <laughs> 어, 지금 많이 이렇게 기분이 너무 좋으세요, 지금. <laughs> 우리 어르신들이. 어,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laughs> 지금 더우니까요, 말 많이 안 할게요. 자, 세 번째 곡 불러드릴게요. 아, 얼마 전에 나온 저의 신곡인데 제목은요, 고향바람입니다. 고향바람이고, 어, 앞서 제가 부른 그 고장난 벽시계를 작곡해주신 우리 박성훈 작곡가 선생님께서 어, 작곡해주신 곡인데 한번 들어봐 주십시오. 그냥 신나는, 네, 그런 트로트입니다. 많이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고향바람 갑니다! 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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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람이, 고향의 바람이 남쪽에서 불어온다. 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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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람이, 경주의 바람이 내 가슴에 불어온다. 내 친구 정자야, 내 친구 종렬아, 보고 싶다 보고 싶다. 어디에 있느냐, 어디에 사느냐, 소식 한번 전해다오. 어제도 오늘도 추억에 젖어서 고향으로 달려간다.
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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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람이, 고향의 바람이 남쪽에서 불어온다. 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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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람이, 사랑의 바람이 내 가슴에 불어온다. 내 친구 정자야, 내 친구 종열아, 보고 싶다 보고 싶다. 어디에 있느냐, 어디에 사느냐, 소식 한번 전해다오. 어제도 오늘도 추억에 젖어서 고향으로 달려간다. 내 남으로 달려간다. 아, 땀이 빡 <laughs> 땀이 팥죽까지 흐르는데, 와, 앞에 정말 계속 신나게 춤을 추세요. 정신없이. 더 정신이 없어 막. <laughs> 아, 저도 같이 내려가서 춤을 추고 싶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laughs> 지금 아, 사실 밑에 내려가서 여러분들하고 같이 이렇게 즐기고 싶어요. 어떻게 내려갈까요? 내려가도 되나요? 예. 근데 앞서 우리 오정희 선배님이 이제 말씀하셔서 약간 이렇게 약주를 하신 분들이 계신 것 같다고. 약주하신 분 안 계세요? 무서워가지고. 자, <laughs> 오늘 경주 르네상스 안전하게 잘 끝내야 돼요. 그죠? 자, 미운 사내 불러드릴게요. 우리 안전하게 같이 밀고 당기는 거 없이 한번 같이 해봐요, 우리. 네, 정미애가 실제로 가까이서 보면 조금 더 이뻐요. 네, 내려갈게요. 자, 음악 주세요. 얼씨야! 좋다!
어머니 건강하세요. 건강하세요. 순진한 여자는 가슴에다 돌을 던진 사내야. 떠나버린 사랑이라면 사랑한다 말은 왜 감사합니다. 활짝 핀 꽃처럼 웃던 얼굴이 웬일인지 요즘 우울해졌네. 순진한 내 가슴에 돌을 던진 사내야. 자, 우리 어머님들 무슨 사내? 무슨 사내? 얄미운 사내야. 감사합니다. 순진한 여자는 가슴에다 돌을 던진 사내야. 떠나버린 사랑이라면 사랑한다 말은 왜 활짝 핀 꽃처럼 웃던 얼굴이 웬일인지 요즘 우울해졌네. 순진한 내 가슴에 돌을 던진 사내야. 자, 미운 사내! 미운 사내, 미운 사내, 얄미운 사내야. 자, 마지막 한 번 더. 무슨 사내? 무슨 사내? 얄미운 사내야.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뒤에까지 왔네. 자, <laughs> 자, 이제 앞으로 갈게요. 자, 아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아, 너무 좋죠, 그죠? 예. 네. 이렇게 가까이서 보니까 얼마나 좋아, 그죠? 예. 네. 맞아요. 너무 이뻐요. 얼굴은 좁긴 한데 몸이 너무 커, 그죠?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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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뭐, 어디? 아, 사진요? 네. 자, 지금 이제, 어, 빨리빨리 진행할게요. 자, 악수. 어머니, 우리 뽀뽀할까요? 네. 감사합니다. 자, 어, 우리 어머님, 아버님, 늘 건강하시고요. 건강보다 중요한 건 없습니다. 그죠? 네, 감사합니다. 늘 건강하시고, 그리고 늘 행복하시고, 오늘 정리 <laughs> 여기까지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